안녕하세요. 예쁜여우입니다. 면티 가을 신상 헹거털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원단 굉장히 좋습니다. 두껍지도 않고 많이 얇지도 않고 겨울 내내 안에 입으셔도 될 정도로 원단이 좋습니다. 1번 블랙, 2번 와인, 3번 보라, 4번 모카색 이렇게 있는데 요거 7788 입으시면 딱 적당합니다. 가슴 56, 기장 65 정도 되기 때문에 네, 기장감도 좋고요. 5번, 자, 5번은 원단 진짜 좋고요. 티랑 블라우스 이렇게 믹스된 거예요. 요거 단가가 정말 비싼 건데 10,000원에 같이 넣습니다. 가슴 50, 기장 69 정도 나오고요. 5 사이즈에서 66 반, 77까지 가능하겠네요. 자, 6번 요거 미키마우스 원단 부들부들, 원단 정말 편한 원단입니다. 자, 가슴 56, 기장 67 정도 나옵니다. 이것도 88, 77, 88까지 가능합니다. 자, 6번 미키마우스, 5번 요 네이비 티 블라우스. 자, 4번, 3번, 2번, 1번. 이거는 디자인은 국내산, 원단도 국내산이고요. 베트남에서 만든 겁니다. 자, 그래서 원단이 국산이어서 굉장히 여기 좋습니다. 자, 균일가 10,000원, 원래 신상입니다.